공략할게요. 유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아우구스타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어렵긴 해요. 아우구스타가 상대평가적으로는 어려운 편이에요. 명조 캐릭터들이 너무 쉽다 보니까 운용이. 근데 절대평가로 봤을 때는 뭐 이런저런 게임 봤을 때 그냥 한 삼십 분 연습하면 쓸만해요. 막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우구스타가 일단은 제일 멘붕이 많이 오실 게 회로 게이지가 세 개예요. 보라색 한 줄, 밑에 주황색 칼 두 개, 가운데 게이지 하나 더. 이게 딱 봤을 때 어머 저게 뭐예요? 너무 어려워요 앙리님 할 수 있겠지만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보라색 게이지는 평타를 치다 보면 쌓입니다. 간단하죠? <laughs> 보라색 게이지를 쌓아서 뭐 하냐? 보라색 게이지를 쌓아서 여기 보이시는 권력 있잖아요. 권력. 요 게이지. 요 권력을 채우는 거예요. 보라색 게이지가 다 차면은 강공이 나가거든요. 뒤로 슉 슉 감았다가 앞으로 슉 하는 거. 그래서 권력을 열심히 채우면 위협이 기본적으로 하나 차 있어요. 근데 위협을 하나 더 채우는데 필요한 게 이 권력이에요. 권력이 다 찼을 때 강화 공명 스킬이 나가는데 강화 공명 스킬을 해가지고 그리핀이 빵 찍으면 위협이 하나 더 차요. 그래서 위협이 두 개가 차면 최종적으로 우린 뭘 하냐? 필살기 쓰면 돼요. 끝. 쉽죠? 기본 메커니즘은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보라색 게이지 열심히 써서 권력 채우고 권력 열심히 써서 위협 채우고 위협으로 필살기 쓰면 돼요. 끝. 일단 요게 기본적인 키트 설명이고, 그러면은 우리 제일 중요한 거부터 한번 갈까요? 무기부터 갑시다. 무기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무기 정리 싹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전무 가장 좋은 거 맞아요. 근데 여기서 큰일이 났어요. 뭐냐? 청룡의 천장이 거의 전무급이에요. 세팅 완전 엔드급으로 가면 한 육, 칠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고 뭐 세팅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라고 적어놨는데 기염 거거든요 이거. 만약에 나는 오픈 유저다 그래서 기염 전무를 뽑아놨는데 기염을 안 쓰고 있다 그러면은 전무 뽑으실 필요가 없어요. 기염 전무가 진짜 완전 전무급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좋은 게 이제 금이의 태평성대인데, 사실 금이의 태평성대까지도 제가 봤을 때 아 뭐 여기까지 다 해드릴게요. 딱 요 순서예요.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차이 나고 이십 퍼센트 차이 나요. 여기까지는 전무가 없어도 그냥 전무 대신 쓸 수 있는 라인 나쁘지 않아요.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면 돌파율보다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차라리 돌파로 가는 게 맞을 정도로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볼만한 게 신기한 게 뭐냐, 방송국이 들어오는데 이십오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무소과금 여러분들은 방송국 무기를 쓰셔야 돼요. 여태까지 가을문이었고 금빛 하늘 두 개의 차이는 없습니다. 둘 중에 재련 많이 된 게 개꿀. 그리고 나서 오성 푸른 물결의 빛이 요번에는 가셨죠. 삼십 퍼센트. 방송국 무기가 더 좋아요. 오케이? 그래서 사실 여기까진 가지도 않습니다. 방송국 무기에서 커트 아니면은 요 무기들 중에 하나 쓰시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앙리형 돌파할까요? 전무 뽑을까요? 자신이 예를 들어서 나는 이돌까지 갈 저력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근데 나는 전무 뽑으면 이돌을 못해? 혹은 이돌이야? 요런 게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아까 적어놨는데, 내가 지금 기염 대검 혹은 다른 대검들, 오성 대검들, 상시 오성은 아니야, 전무를 안 뽑고 아껴. 그래서 아우구스타 이돌이 가능하다 그러면 이돌부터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오케이?
그렇게 해서 돌파까지 보시면 너무 좋아요, 무기는. 자, 이번에 에코인데 에코 같은 경우에는 영광의 칼날로 만들어진 왕관 삼 세트에다가 울려 퍼지는 뇌음 이 세트 끼시면 됩니다. 이거 전도 십 퍼센트짜리 전도 에코 하나 더 있잖아요, 이 세트. 그거 끼셔도 돼요. 섞어 쓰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 세트, 삼 세트로 이렇게 나눠 쓰시면 되는데 돌파별로 좀 에코가 세팅이 좀 달라져요. 근데 확실한 건 삼 코스트, 삼 코스트 무조건 전도 피해. 공격력보다 전도 피해 비중이 조금 다른 캐릭터들보단 커요. 그래서 무조건 전도 피해 최대한 가시는 게 낫고, 그리고 일 코스트는 공격력, 공격력, 사 코스트는 명함에서 일 돌 기준으로는 크리티컬 챙기시고 이 돌에서 오 돌파까지는 자신의 세팅 그리고 비율에 따라서 크리티컬 혹은 크리티컬 피해를 가는 게 나아요. 부옵에서 뭐 크리티컬이 덜 챙겨졌다 그런 크리티컬, 부옵에서 크리티컬 피해가 덜 챙겨졌다 그런 크리티컬 피해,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낫고, 육 돌파를 하는 순간 이제 크리티컬 피해의 절망전이 시작되는데 여기서는 크리티컬 피해를 하고 크리티컬이 다섯 줄이 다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식이에요. 뭐 하여튼 뭐 요 정도면은 에코는 뭐 알아서들 이제 세팅하실 것 같은데, 부옵이 이제 크리티컬이나 크리티컬 피해가 베스트고, 좀 신기한 건 공격력 퍼센티지보다 강공격 피해가 더 좋습니다. 이게 여태까지는 특정 데미지 피해가 좋았던 캐릭터가 없거든요. 다 공격력이 지분이 더 좋았어요, 부옵으로 갔을 때. 근데 아우구스타는 강공격 지분이 너무 커요. 팔십오 퍼센트인가 뭐 그 이상이었나, 하여튼 다른 캐릭들은 예를 들어서 어떤 애가 공명 해방 딜러야. 카르티시아 같은 경우에만 해도 일반 공격 피해랑 공명 해방 피해 뭐 둘 다 조금씩 들어가고, 제일 많은 지분을 차지하는 건 일반 공격 피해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강공격 피해 one tool이라서 공격력 퍼센티지보다 강공격 피해 효과가 더 좋아요. 딜 지분이 되게 높아요. 공명 효율은 백이십 퍼센트 정도 맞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레벨 올리실 때는 공명 해방, 공명 회로, 기본 공격, 공명 스킬, 변주 스킬. 제일 중요한 건 공명 해방이랑 공명 회로랑 기본 공격이에요. 그리고 나서 공명 스킬, 변주 스킬인데, 사실 변주 스킬 빼고 이 네 개를 동시에 막 쭉쭉쭉 올리신 다음에 변주 스킬은 한 팔 레벨 정도에 냅둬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건 요 순서대로 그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우구스타가 제가 봤을 때 역대급 캐릭이라고 생각하는 건, 명조를 보통 하면 대부분의 유저들이 명전만 하진 않아요. 명조는 보통 여파의 산으로 이 돌파도 붙어있고, 그러다 보니까 삼 돌도 욕심나고 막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하고, 혹은 이제 재화를 모아서 이제 한 캐릭의 복각, 복복각을 거쳐서 풀돌 올인을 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냥 명전 효율보다 돌파 효율도 많이 봐야 되는 게 명조인데, 보시면 얘가 일 돌부터 굉장합니다. 자, 일 돌파 설명드릴게요. 스택마다, 여기 그냥 왕관 스택이라고 할게요. 왕관 스택마다 크리티컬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 왕관 스택이 최대 이 스택까지. 원래 왕관은 어떤 거냐면, 원래 왕관을 아시는 게 중요한데, 원래 왕관은 일 스택까지였어요. 그리고 이 왕관은 일 스택마다 전도 피해 십오 퍼센트를 줘요. 이게 끝. 이게 원래 왕관의 효과예요. 그리고 왕관 스택은 어떻게 쌓는지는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알아서 쌓여요. 이거는 회로처럼 쌓아야 되는 스택이 아니라 그냥 알아서 쌓이는 스택이에요. 근데 이런 왕관이 점점 바뀌어요. 진화를 해요. 개멋있죠? 왕관 스택 일당 명함일 때는 전도 피해만 십오 퍼센트 올라가는데 max가 일 스택. 그래서 전도 피해 십오 퍼센트가 끝이었어요. 명함일 때는. 이제 돌파를 하면서 이걸 차근차근 진화시켜 볼게요. 자, 일 돌파를 하면은 왕관 스택이 이 스택으로 늘어나고 스택마다 크리티컬 피해가 추가로 십오 퍼센트가 증가해요. 그리고 경직 면역이 좀 들어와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게 벌써 일 돌파를 하는 순간 왕관 스택 일 스택당 크리 피해 십오 퍼센트가 또 붙어요. 거기다가 max stack 이 스택까지 올라가죠. 그럼 전도 피해 받는 게 삼십 퍼센트가 되고요. 크리 피해 받는 게 삼십 퍼센트가 돼요. 일 돌파하면 이만큼 바뀌어요. 최대한 정리를 이쁘게 해볼게요. 자, 그리고 경, 공명 스킬 경직 면역. 이미 저항이 좀 있긴 한데 면역으로 바뀌고, 자, 이 돌파가 질입니다. 이 돌파에 왕관이 추가 효과 스택마다 크리티컬 이십 퍼센트가 늘고 아우구스타 크리티컬 백 초과할 시 크리티컬 일 퍼센트당 아우구스타의 크리티컬 피해가 이 퍼센트 증가하는 최대 백 퍼센트가 증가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이걸 정리를 해드리면 이 돌파를 하는 순간 왕관이 일 스택당 크리티컬 이십 퍼센트가 붙어요. max는 그대로 이 스택. 그러면 어떻게 돼요? 크리티컬 사십 퍼센트가 추가로 붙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크리티컬을 백오십 도달 시 크리티컬 피해가 백 퍼센트 추가 증가합니다. 이거는 좀 사이드로 빼야 되니까. 그래서 크리티컬 백오십 퍼센트 찍으면 결론적으로 왕관으로 받는 크리 피해는 백삼십 퍼센트예요. 왕관 두 스택으로 지금 이만큼을 받아요. 이거 정확히 얘기하면 이 위에 부분을. 미쳤죠? 근데 크리 백오십을 어떻게 찍어요? 존나 열심히. 그리고 삼 돌파는 간단합니다. 모든 스킬 배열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요. 이것도 당연히 세지겠죠? 사 돌파는 파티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오 돌파는 쉴드량 오십 퍼센트 증가. 여기까지는 끝. 육 돌파에 또 왕관이 붙어요. 왕관이 또 세진다고요? 개쩔어집니다. 말도 안 되게 개쩔어져요. 육 돌파에는 왕관 일 스택당 크리티컬 증가가 다 똑같은데 왕관이 사 스택까지 늘어요. 그래서 max stack이 사 스택이 되잖아요. 그럼 전도 피해가 얼마가 느는지 아세요? 전도 피해 육십 퍼센트로 바뀌고요. 크리 피해 아까 삼십 퍼센트였잖아요. 이것도 육십 퍼센트로 바뀌어요. 그리고 크리티컬은 팔십 퍼센트를 받아요. 거기다가 critical max가 백칠십오까지 올라가요. critical max가 백칠십오까지 올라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크리티컬이 최대 백오십 퍼센트가 더 느는 거예요. 플러스로. 이게 지금 육 돌 효과예요. 물론 누적이긴 하지만 여기는 이만큼이었는데 여기는 이만큼. 이게 누적이라서 사실상 딜 계산해보면 여태까지의 캐릭터들과 그렇게 많이 차이나지는 않는다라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어찌됐건 육 돌을 했을 때 요 정도의 효과를 얻는 거죠. 그래서 지금 주차장이라고 적어놨는데 명함의 뭐 기염대검 좋아요. 명함의 전무, 그리고 이 돌 전무 혹은 육 돌 전무.
이게 육 돌이랑 이 돌의 갭차가 너무 큰데 그 사이의 갭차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굳이 여기선 파킹을 안 하고 주차장은 이 돌까지 가서 세우든가 아니면은 육 돌까지 가서 졸업하든가 아니면 명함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우구스타 파티 추천입니다. 아우구스타를 메인으로 했을 때 아우구스타가 생각보다 범용성이 좋은 게 지금 현재 나온 애들 중에 쓸 수 있는 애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윤호 같은 경우에 당연히 고트겠죠. 윤호는 여러분들 그냥 고트예요. 윤호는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리고 힐러는 뭐 파수인 벨리나 뭐 설지까지도 보겠죠. 근데 이제 윤호 이전에 파티 디피에스로 봤을 때는 플로로가 제일 좋아요. 왜냐면 플로로는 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우구스타의 딜만 본다라고 했을 땐 모르테피가 좋아요. 모르테피가 강공 피해 버프가 삼십팔 퍼센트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우구스타의 딜로만 봤을 때는 모르테피, 파티 디피에스 전체로 봤을 땐 윤호가 최강. 나는 그냥 플로로는 없는데 남캐가 존나 싫어 그랬을 때 쓸 수 있는 게 음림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세 명을 봤을 때 플로로가 일 등, 이 등이 모르테피, 삼 등이 음림 정도. 오케이? 요렇게 해서 파티 꾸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딜 사이클인데 얘가 생각보다 딜 사이클이 좀 복잡해요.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명조 게임 내에서 상대평가를 하자면 제일 어려운 편이에요. 냉정하게. 근데 명조 게임을 벗어나서 우리가 보통 하는 게임들을 전체적으로 보고 평균 사람들의 컨트롤을 봤을 때는 삼십 분 정도 연습하면 쓸 수 있는 정도. 오케이? 그래서 변주 나오자마자 평꾸로 뒤로 들어갔다가 평타 치면서 앞으로 대쉬, 그리고 공명 스킬 위로 하늘로 날라서 내려 찍는 것까지 쓰고 공명 해방 쓰고, 그러면 이제 공명 스킬에 불이 띵 하고 들어오는데 공명 스킬 다다다다당 세 번 써서 그리핀으로 팡 찍고 공명 해방 꾹 눌러서 필살기 들어가고 필살기에서 다다다다다다 평타 열심히 치다 보면 끝나요. 평타 치다 보면 끝. 요건 써보니까 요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잠깐 보여드리면 모르테피 나왔죠? 자, 아우구스타 나왔죠? 아우구스타로 이제 스왑하자마자 나와서 강공 여기 불 들어와 있잖아. 강공을 꾹 눌러. 그러면 뒤로 빠져요. 뒤로 빠졌으니까 여기서 평타를 또 눌러줘요. 그럼 앞으로 대시를 해요. 팡! 대시했죠? 이 상태에서 공명 스킬을 쓰면은 꽝 찍고 하늘로 붕 날아오르거든요. 공명 스킬 연타하면 하늘로 붕 날아올랐을 때 평타로 낙공. 빵! 한 번 더 찍고, 그리고 나서 공명 해방을 씁니다. 공명 해방을 연타해. 공명 해방을 연타하면은 샥 그쵸. 여기서 팡! 이것까지 봐야 돼요. 그러면 이때 뭐가 되느냐, 이제 아슬아슬해요. 게이지가 찰까 안 찰까. 어, 평타 한 대 더 치면은 음, 게이지가 찼죠? 요 가운데 게이지에 불이 들어왔을 때 그리핀으로 연타를 해.
그러면 그리핀이 와서 때리고 올라가고 내려 찍, 팡 터지고 내려 찍는 것까지 보고, 이 그리핀이 내려 찍을 때 딜이 높아요. 그래서 꼭 내려 찍어야 돼요. 지금 십육만 나왔죠? 명전이에요. 명전 모르테피 벨리나 기준으로 십육만 딜 나온 거예요. 그리핀 찍는 것만. 그리고 나서 그리핀이 사실 하늘에서, 여기서 중요한 거, 하늘에서 얘가 이렇게 팡 터지죠. 팡 터지면 공명해방 꾹 불은 들어와요. 중요한 건 뭐다? 이때 공명해방을 쓰면 그리핀 낙공딜이 안 들어가. 그래서 그리핀 낙공딜이 상당하기 때문에 무조건 요 딜을 봐줘야 돼요. 요 딜을 본 다음에 공명해방 꾹 누르고 나선 쉬워요. 이제 눌렀죠. 이때서부터 그냥 좌클만 하면 돼요. 좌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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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좌클 끝날 때까지. 그냥 얘가 막타 칠 때까지 좌클만 하면 돼. 지금 한 대 때릴 때마다 이만 사천. 그리고 막타 한 대 빵 때리면 음, 크릿 뜨면 십팔만. 지금 주위에 뜨는 딜도 보이죠? 요만큼 이제 한 사이클 딜. 한 사이클 오래 걸리지도 않는데 딜은 엄청나게 센 편이에요. 명전 기준으로. 딜 사이클 요렇게 쓰시면 되는데 좀 빠른 페이스로 다시 보여드리면, 아, 벨리나 모르테피 쓰고, 자, 모르테피 썼죠. 강공 꾹 뒤로 갔다 평타 치고 앞으로 가고 공명 스킬 써서 나른 다음에 낙공 찍고 공명 해방 싹싹싹 막타까지 그어주고 평타 쳐서 추가로 채우고 그리핀으로 삼 타까지 빵 때리고 빵 찍고 그 다음에 공명 해방, 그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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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믹 평타 치다 보면 막타까지 알아서 쳐요. 빠바바바방. 요렇게 하면 딜 사이클 끝. 막 그렇게 너무 어렵다 이런 건 아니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설명 듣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조 애들 중에 제일 복잡해. 알아, 나도 인정해. 근데 이거를 진짜로 한 십오 분 삼십 분만 써보면 손에 익어요. 왜냐면 모션 보고 스킬을 쓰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모션 보이면은 아 이때 이거 쓰고 모션 보이면 이때 쓰고 이것만 좀 한 삼십 분만 하면서 익혀, 익숙해지면 그냥 누구나 쓸 수 있는 수준이야. 뭐 평캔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서 딜 사이클까지 정리가 끝났고요. 지금 아우구스타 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긴 한데 사실 저는 그래요. 고민하지 않고 뽑아도 되는 수준의 캐릭터입니다. 그냥 존나 셉니다. 진짜로. 아까 지금 딜을 쪼개서 봤잖아. 뭐 접대받고 십팔만 십팔만 한 사이클에 뭐 한 오십만 육십만 이렇게 뜨는데 딜이 절대 약한 캐릭터가 아니에요. 이게 딜이 좀 쪼개서 들어가는 것도 있고 사실상 궁딜 한 방에 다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중간에 그리핀 딜 지분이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그리핀 딜을 실수로 못 보거나 아니면 그리핀 딜을 아예 인지를 못하는 유저들 입장에서 딜이 약하다고 그럴 거야. 어, 그런 애들한테는 가서 얘기해주세요. 너 그리핀 낙공 딜은 보고 얘기하는 거지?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명전 기준으로 이제 공략을 좀 짜봤는데 이 이후에 돌파 이제 공략은 뭐 딱히 필요 없죠. 돌파는 그냥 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꼭 재밌게 아우구스타 쓰시길 바랄게요. 유바!